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제가 베란다로 또 달려나왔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으네요. 어, 요즘처럼 이렇게 따뜻하면 좋겠어요. 그래야 다육이들도 살만하겠죠. 어, 너무 따뜻한 날씨라서 제가 바로 달려나왔고요. 또 오늘은 어, 제가 소개시켜 드릴 아이가 있어서 잠깐 영상을 켰답니다. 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현재 보이는 아이들인데요. 요 보이는 아이들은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제가 사실은 이 웨스트 레인보우를 키워보려고 상당히 몇 번을 도전을 했었거든요. 도전을 했는데 계속 실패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다가 키운 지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진짜 이 몇 번을 해마다 얘를 키워보는데 얘는 진짜 너무 까닥스러운 것 같아요. 아이가 생긴 모양은 너무 이쁜데 미, 저 미인이라서 그런가요? <laughs> 너무 미인이라서 그만큼 까닥스러운가요? 이 아이는 진짜 잘 키워보고 싶어요. 저랑 친해지고 싶은데 이 아이가 자꾸 저를 마다하고 자꾸 가네요. 얘는 성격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얼마나 또 잘들 키우시고 하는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얘가 까닥스러운 아이인가요? 그래서 어, 얘를 빨리 포기를 하면 되는데 아, 그냥 이쁘니까 자꾸 포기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해마다 진짜 한 포트씩 사다가 한번 키워봤는데 계속 키우다 죽고 키우다 죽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참 예쁘게 잘도 키우시는데 이게 다육이가 저한테 얘하고는 저하고는 안 친해지고 싶은가 봐요. <laughs> 그래서 요번에는 아예 그래거나 말거나 그냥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데리고 왔는데요. 요거 이제 다육이를 부탁해 매장에서 영상 담다가 아우 뭐를 한번 합식을 예쁘게 예쁜 색깔 나게 해볼까 싶어가지고 제가 요거를 도전을 해보려고 요거를 다섯 포트를 저렴하게 데리고 왔는데요. 사장님이 다섯 개보다는 여섯 개로 합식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여섯 개를 골라줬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또 이거 한 포트를 더 이렇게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데리고 왔는데 뭐가 좀 다르냐면요. 얘는 작년 아이예요. 작년 아이. 근데 보세요. 작년 아이는 아직 이렇게 물도 덜 들었고요. 얘가 잎장이나 이런 게 야리야리해요. 야리야리하고 이게 이제 많이 굳어졌다는 생각은 덜 들죠. 근데 농장에서 바로 나이, 나온 아이보다는 상당히 굳혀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어떠세요? 보시는 느낌이 얘는 단단히 굳혀지고 이렇게 목대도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얘는 이 년 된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랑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물들음도 이렇게 또 달라요. 요 다육이들은 키우면 키울수록에 요런 예쁜 색감을 나올 수가 있고요. 아가야들은, 아가아가한 아이들은 별로 색감이 별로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면역력이 약해요. 그래서 저도 물론 초보라서 그렇긴 하지만 음, 싼 아이들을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저렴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면 아이들이 면역력이 약하다 보니까 자꾸 시름시름 앓다가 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조금 어, 어느 정도 커서 데리고 오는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잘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거 선택을 할 때 저도 이제 싼 게 좋아서 가격 부담이 돼서 자꾸 싸, 어, 저렴한 아이들을 선택을 하는데 이 저렴한 아이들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거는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키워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다들 선택하실 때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셔서 어, 선택을 하시면 조금 어, 싸다고 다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조금 더 낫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그 이 아이도 이 포트 안에서 오랫동안 일 년 동안 이렇게 큰 아이고요. 얘는 이제 이 년 동안을 이 포트 안에서 이렇게 큰 아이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이점이 있고 가격이 좀 그 값어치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금방 죽, 죽을 것 같진 않잖아요. 이렇게 짱짱하게 커졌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을 할 때 조금 그런 것도 감안해서 이제 우리 다육맘들이 선택을 하면 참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을 예쁘게 키우시고 싶으시면 얘를 포트를 갖다가 작은 포트에 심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사 비율을 좀 높여주시고 그러면 아이들이 음, 짱짱하게 크고요. 웃자람이 없어요. 근데 이 아이를 좀 나는 크게 키우고 싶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화분을 좀 크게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물도 자주 먹어요. 그럼 이 아이의 얼굴은 빵빵해져요. 빵빵해지고, 어, 커지는데, 아, 나는 콩분에다가 심어야 되겠다 그러면 약간의 마사 비율도 높아지지만, 높여야 되겠지만 또 물도 덜 줘야 되고요. 화분도 작게 써야 돼요. 그러면 이 아이가 작아지면서 얼굴이 조그매지면서 단단해지고 색깔은 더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많이 먹고 이러면 아이들은 어, 예쁘게 물들임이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서 나를 좀 크게 키워야 되겠다 생각이 드시면 어, 화분 선택할 때 조금 큰 화분에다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작게 짱짱하게 예쁘게 키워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작은 화분을 선택을 하시고 마사 비율을 조금 더 높여주시고 그러시면 아주 야물딱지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집안의 환경에 맞게끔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어, 잘 선택을 해서 키워보시도록 하시고요. 저는 워낙 너무 작은 거를 싫어해요. 싫어해서 음, 자리 차지도 물론 그렇기도 하지만 자꾸 작은 거를 뒷땅 맞으니까 자꾸 이렇게 건드려 갖고 쓰러뜨려요. 그래서 그런 게 별로 싫어가지고 아주 작은 화분은 안 쓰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팅커벨이에요. <laughs> 팅커벨. 요거 사장님께서 요거 서비스 주셨어요. 팅커벨 금. 제가 이거는 음, 여기 금, 여기 얼굴이 세 개가 다 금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예쁘죠? 선물로 주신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여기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세요. 예쁘죠? 요거 거기서 다육이를 부탁해 매장에서 요거 만 이천 원씩에 판매하는 아이인데요. 현재 만 이천 원도 되게 저렴한 거거든요. 시중에서 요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만 오천 원 이상 넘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요거 다육이를 부탁해 매장에서는 만 이천 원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아이예요. 근데 금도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요. 요거 얼굴도 이렇게 잘 나오는 아이예요. 그런데다가 요거 이제 여기 쭉 올라오고 있는 게 이렇게 얘도 이 화, 포트 안에서 얘도 오랫동안 큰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울 때 요거 이제 선택하는 방법을 우리네가 하나씩 이렇게 배워나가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팅커벨 금 아주 예쁘죠? 이렇게 물들도 이렇게 빨갛게 물들은 아이랍니다. 이렇게 붉게 조금씩 끝이 붉어졌죠? 이렇게 예뻐진 아이고요. 자, 요거는 제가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 지난번에 오뚜기 사장님께서 레드벨벳 그 밴드방에서 입양하라고 주셨는데요. 다섯 개 주셨는데 제가 요거 그 다육이를 부탁해 매장에서 추가적으로 몇 개를 더 저렴이 데리고 왔어요. 왜냐하면 밴드방에서 이렇게 나눔을 어 이렇게 해드리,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긴 했는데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몇 개 추가적으로 데려왔고요. 요거 레드벨벳은 여기 이제 물들으면 요 가운데가 약간 요렇게 다르죠. 이거는 초록초록이도 아니고 하얀 뽀사시한 분칠한 것처럼 옥색이에요. 옥색에 약간의 검은빛이 도는 아이들이거든요. 자, 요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피멍 들은 것처럼 요 끝이 특징적인 게 요 안쪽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요. 손톱날은 다 세우고 아주 예쁘답니다. 얘가 레드벨벳이 커지면 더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엄청나게 예뻐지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지금 자체로만도 되게 예뻐요. 요 아이는. 그리고 이제 핑크핑크해지면 더 많이 이뻐질 텐데요. 자, 요거 레드벨벳. 어우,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쌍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쌍두로 이렇게 또 키우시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아, 저는 쌍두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요거는 외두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생겼어요. 자, 이거 보세요. 요것도 이거 다육이를 고를 때도 보면 항상 고를 때 삐딱한 거 고르시지 말고 이렇게 반듯한 아이들, 자세가 바르게 이런 아이들, 그러면 요 아이가 이뻐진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보시면서 어, 저도 하나씩 지금 배워나가고 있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 레드벨벳 예쁘죠? <laughs> 자, 그리고요, 요거는 음, 소개시켜 드릴게. 요거는 그 이삐다육에서 사장님이 지난번에 그 저 만명 이벤트 할 때 그때 이제 상품으로 어, 걸은 일 등 아이예요. 일 등 아이인데 저한테 요거 사장님이 하나 키워보라고 주신 거예요, 선물로. 근데 얘가 에보니 금이에요. 그 선물로 나간 거는 제일 예쁜 게 나갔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게 금줄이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예요. 구독자분님께 드리는 거는 가장 이쁜 거를 드린다고 제일 예쁜 거를 골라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를 요거를 이쁜 거를 하나를 선물로 주셨어요. 근데 이 아이도 아주 땡땡하게 이렇게 컸어요. 요거 칠 점 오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요걸 보면 아이들을 보면 굳혀진 아이인지 아닌지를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볼 줄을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하나하나씩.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에보니 금. 요건 이삐 사장님이 주신 선물이고요. 자, 요거는 제가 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여기 갖다 놔봤어요. 여러분, 이거 지난번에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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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네요. 지난번에 제가 요거 매직잼 골드인데요. 자, 이렇게 세 포트를 데려다가 심었는데 요 아이가 이렇게 따글거려지게 컸어요. 얘가 이제 마사랑 마사 비율이 팔 대 이로 들어가서 크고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크고 물은 다 빠졌어요. 예쁘게. 근데 요 아이가 예전처럼 된다라면 이렇게 풍성하게 있었어요. 세 포트 사다 심은 거거든요. 근데 요게 달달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아이가. 그래서 화분이 너무 널널해가지고 제가 요거를 다시 추가적으로 세 포트를 더 데려다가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최근에 심은 아이는 이렇게 노란빛이 돌고, 요거는 이제 먼저 아이는 노란빛이 다 빠지고 얼굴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쪼글거려졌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화분 속에서 달달 달궈지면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요거는 팔 대 이 비율로 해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 제가 이제 요거 보여드리는 거는 어, 물을 잘 안 주고, 잘 안 주고 마사 비율이 높으면 이렇게 얼굴이 조그맣게 쪼그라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키울 것인가, 크게 키울 것인지 작게 키울 것인지, 색감은 예쁘게 낼 것인지, 그대로 나는 크는 게 좋다 그러면 색감은 신경 안 쓰겠다 그러면 크게 키울 저거라면 화분을 크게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나는 예쁘게 조그맣게 키우겠다 그러면 색감을 예쁘게 보겠다 그러면 화분 선택을 조그맣게 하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세월이 갈수록에 색감을 예쁜 색감으로 내줄 거예요. 그런데 크게 크는 아이는 색감이 이제 더디 나겠죠? 천천히 물도 많이 먹고 이러면. 근데 아이들은 물도 조금 먹으면서 그 작은 화분 속에서 단단하게 크면 색깔이 오랫동안 간답니다. 예쁜 색감이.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생각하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음, 다육이를 부탁해서 데리고 온 아이들 한번 언박싱 겸 이렇게 해봤고요. 제가 요거, 음, 요 아이 웨스트 레인보우를 어떻게 어느 화분에다 키울 건지 한번 봐줘 보세요. 화분을 선택을 할 때 보면 이렇게 배가 부른 아이들을 싫어라 해요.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지 않은 화분들도 많이 있어요. 이런 화분들도 이런 겨자색도 있고 이 색깔별로 다 있는데 배불뚝이라서 이렇게 자리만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고 그 사각 화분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쪽에다가 밀어놓고 안 쓰고 있는 화분인데요. 자, 요 웨스트 레인보우를 어디다 심으면 예쁠까요? 자, 이렇게. 자, 한번 알려주실래요? <laughs> 자, 이렇게 파랑 화분, 요거 분홍 화분 어떤 게 더 잘 어울릴까요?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할 테니까요. 요거 어떤 화분이 이쁜지 한번 알려주세요. 요 색깔하고 알려주시면 그 화분 쪽에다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음, 요 아이들 데리고 온 아이들 한번 웨스트 레인보우를 다시 도전해 보고 싶어 가지고 오늘 요 아이 데려온 거를 또 잠깐 소개를 해드렸어요. 어, 다육이를 부탁해 매장에서 데리고 온 요 웨스트 레인보우랑 요거 팅커벨이랑 요거, 요거는 사천 원씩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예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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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요거, 요거는 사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만 이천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 데려온 아이들, 어, 예쁘게 키우도록 해볼게요. 사장님 요거 감사드리고요. 여기 이삐 사장님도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또, 어, 소개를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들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